자, 안녕하십니까. 달인을 만나자의 김카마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육 년 동안 마시기만 하고 맛을 못 느끼신 김카마 선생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선생님, 그 마시기만 하고 맛을 못 느꼈다는데 그게 진짜입니까? 그렇게 된 계기가 뭡니까? 그 어렸을 때 아버지가 밖에 음식을 보고 마신다! 그때부터 마시기 시작했습니다. 마! 마줘라! 그렇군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콜라, 소래눈, 커피, 이 세 개를 섞어서 선생님한테 직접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맛을 느끼는지 못 느끼는지 한번 마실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콜라하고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남겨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따주고 소래눈, 어우. 자, 소래눈을, 자, 그리고 커피. 자, 한번 지금 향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어우, 상쾌한 콜라향. 자, 커피까지 넣었습니다. 총 육백 밀리리터고요. 뚜껑을 잡-, 닫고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그냥 마시면 되나요, 이거? 아, 네, 그냥 마시면 됩니다. 그럼 마시겠습니다. 네. 어.
선생님 근데 원샷은 안 하시네요?
아, 네, 원샷 한다 안 했어. 난 원샷까지는 말을 안 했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이, 그냥 목말라서 그랬어.
맛이 없으신가 봐요?
목, 목말라서 천천히 마셔, 천천히.
아, 네, 그렇군요.
뭘 그렇게 사람 급해. 다 마셨어. 다 마셨어. 어, 엄청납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더 준비해봤는데. 근데 너 솔직히 맛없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벌칙을 다 했어요. 했는데 제가 이거 차, 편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처음 해가지고. 자, 어쨌든 벌칙생 끝. 하, 남은 것도 어떻게 다 해야 되는데. 촬영 후 제작진이 모두 다 맛있게 끝냈답니다. 짜잔. 음. 아, 나 사람들 소래는 이거 왜 별로란지 모르겠네. 난 소래는 괜찮은데. 아, 그래, 음료수는 이렇게 먹어야지. 막 섞어 마시면 안 돼. 씨. 자, 그러면은 모두 다들 안녕히 가세요. 오케이, 퇴근!